아이, 간지러. 당황스럽다.
오,
당황스럽다. 엘리어 스킨 바꾸자마자 킬러 됐다.
오, 야, 나 이거 또 찬스인 줄 알고 이거 석탄 쓸 뻔했다. 시작하자. 어, 잘못했어!
안녕하세요. 가만히 있지. 오씨, 뭐, 씨, 깜짝아. 존나 놀랐잖아! 오씨, 나 조졌어, 진짜! 아, 미안해,
아니, 왜 가? 맞아야지. 감당이냐?
<laughs> 감다디라니.
아, 그니까 맨 10살 먹고 빡치지.
아씨. 뭐라고?
마사할 때는 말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개웃김.
아니야, 아니야. 저 사람, 누구세요? 일로와! 우와호! 아! 어? 상처.
<laughs>
나 그 뭐지? 나 비공수업에서 쿨 타임 없애놓고 얘 존나 소환돼가지고. 나 그 렉 걸렸는데, 얘 전에. 뭐지?
아니, 나 예측을 못하겠네.
오케이, hello. You getting away.
뭐야? 야, 저 죽은 거 저거.
여기저기서 쳐맞는 중.
이게 바로 샌드백이구나.
오이, 맞았다! 누구세요? Oh, shit.
와, 맞았다.
와.
얘 기억까지 바로 일로 왔네.
신기해.
어우, 저 죽었는데?
Oh, shit. 와, 아저씨 죄송해요! 아, 렉부터 풀어주실 분. 사람이 뚝뚝 멈추는데. 일어나라!
뭐야, 저놈.
어?
나 궁금.
아, 진짜! 모기 새끼. 이라니까! 오씨, 이게 안 맞는다고? 잠깐만, 나 오류 걸렸나봐.
뭐 맞았냐?
아니, 나 그 딱 걸렸거든? 오류.
아, 이게 왜 맞아, 이 개같. 뭐야, 왜 나 안 때려?
다른 사람.
마이크 터졌는데.
아이!
마이크 터졌어, 니마.
해결.
그냥 겁나 집중하는 거였구나.
아, 집중한 게 아니라 마이크 키는 걸 까먹었어. 언니한테 말하고. 호. 너희 나는 누구? 나 사람, 뭐. 이야!
아, 나 죽는다, 잠깐만.
이야! 이야! 피했죠?
아,
아! 아, 몰라. 야, 한 명만 맞아줘라. 맞아줘!
안녕.
저거 내 껐어.
아씨,
저거 내 껐어. 저거 내 껐어.
어, 나 안 돼?
Oh, I name.
어, 나, 어.
You know my name? Hi, my name is Katrina. Hi, my name is Cello. I'm Senna. I'm Emma. I'm Jen to you. Ba-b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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Hi, my name is Katrina. Hi, my name is Cello. I'm Senna. I'm Emma. I'm John to you. Ho! Ba-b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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오, 안 돼! 아, 씨, 타이밍 잘못 잡았다.
나 어디로 가야 하오?
이 피자도 사실 저주받았기 때문에. 아, 잘못했어요.
언니가 저주받은.
피자 먹기. <laughs> 아, 사실 저주받은 건 저였어요. 그 아주르 지러. 아!
내가 왜 형아졌지?
이 저주받은 실력.
언니,
응.
기다려봐. 내가 알아서 피자 던져줄게. 근데 알아서가 이상하게 알아서 있음.
아이, 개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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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대가리 삭제.
피자 던져주려고.
피자를 던져주려고 했었다.
대가리 삭제.
입에 피자 박아주려고 했었던 사람. 저 사람 나를 노리지 않아. 그러니까 최대한 가까이 붙어야 돼. 깨짱, 깨짱, 깨짱. 오, 저게 안 들어간다고? 아, 저거 솔직히 억까잖아요!
어, 들어갔어. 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데미지.
아니, 언니. 나 저거 심지어 게스트 몸 광통했다고. 아, 저거 게스트 몸 광통했다고.
너만 보인단 말이야.
삶의 의지를 잃었다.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이씨, 오류 걸려가지고 화면이 이상해.
너만 바라본단 말이야.
아, 진짜. 아니, 화면이 이게 맞아요?
너만 보인단 Where are you? Oh my god.
원엑스. 원엑스.
원액 같지만 이 아이는 사실
야, 원엑스 왜 이렇게 커 보이냐, 오늘따라.
그 아이는 1X였지만 사실 종교였답니다.
아, 나 이게 왜 안 돼? 아, 진짜 개똑똑하네, 쟤. 아, 씨발, 안 해. 개 같은 세상 다 꺼져라. 아, 이게 왜 맞아, 이제. 키 크니까 팔도 길어졌네.
오, 오씨, 화면.
아, 진짜 누가 저따 던져주냐, 피자를. 내가 여기 있는데. 아, 씨, 뭘.
죄송합니다.
오늘따라 개안.
발전기 힐량이 이제 오늘도 힐량이 하나 올라갔다.
야, 근데 오늘 안에 보내지겠지, 영상?
아니.
너 진짜 끝나자마자 바로 보내라.
바로 보내지 안 보내시는 것 뿐이지. 얘 피자. 오씨, 오래 걸렸어. 오래. 호. 아, 잠시만요. 난 바보야. 진짜.
그냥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겠음.